폴란드군이 한국산 K2 블랙팬서 전차를 추가 배치하며 동부전선의 방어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에서 제작한 이 전차는 제십오 기지코 기계화 여단에 전달되어 총 천 대를 목표로 하는 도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배치는 한국과 폴란드 간의 방산 계약의 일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체결된 계약에 따라 올해에만 백팔십 대의 K2 전차가 폴란드에 도입되었습니다. 이들 전차는 주로 폴란드 북동부 지역의 기계화 여단에 배치되고 있습니다. K2 블랙팬서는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길이 십 미터, 무게 약 오십오 톤의 이 전차는 천오백 마력의 디젤 엔진을 장착하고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다양한 보조 무기를 통해 강력한 화력을 발휘합니다. 폴란드 정부는 K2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의 긴장을 완화하고 현대화된 군사력을 확립할 계획입니다. 이는 최근의 분쟁 교훈을 반영한 것으로 K2 전차가 폴란드 기갑 전력의 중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폴란드군은 추가 도입과 현지 생산 확대를 통해 총 천 대의 K2 블랙팬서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 가운데 특별히 개조된 K2 피엘 버전도 포함되어 맞춤형 전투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K2 블랙팬서는 빠르고 현대적인 전투력으로 폴란드의 방어력을 크게 강화할 것입니다. 이는 유럽 내에서의 군사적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번 K2 전차 배치는 동유럽의 군사적 긴장 속에서 폴란드의 국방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동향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